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사실 제가 집을 딱 봤을 때 신발을 신고 와야 되나 생각을 했어요.
예.
와, 이거 다 찍어주세요 이거. 와, 이거 상태가.
빡빡이 아저씨 안녕하세요. 팬이에요.
빡빡이 아저씨야. 잠시 집 좀 잠시 검사 좀 하겠습니다.
예.
와우, 빡빡이 아저씨야.
예, 예.
와. 저는 사실 여기가 전쟁 나고 나서 수리가 안 된 집인 줄 알았어요. 그 위층이랑 의자에 똥 싸셨다는데요? 의자에 똥을 쌌다고요? 그 뭔 소리예요 그게?
아, 구독자 150만 유튜브에 크런치 박제 크크.
아, 안 돼!
냄새가 어떤가요?
냄새는 아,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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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앉으시면 안 돼요. 아,
집 나갈 때 바지 버리고 가세요.
사실 저희가 이제 지금 처음 뵙는 거잖아요. 사실 급하게 보자고 한 이유가 허락을 좀 구하기 위해서 연락을 드린 거고.
예, 예.
와, 이거 쓰레기통도 아니고 사는 집이.
예.
팀원들이랑 좀 이야기를 한 게, 원래 기존에 이제 유튜브에 근래 올라갔던 컨텐츠들은 제가 헬창의 삶 이후로는 제가 따로 컨텐츠를 제작을 하진 않았어요. 팀원들이 이제 시키는 대로 보통 촬영을 했는데 이거는 제가 직접 하자라고 했어요. 일타 강사 빡셈이라고 해서 제가 이제 인플루언서 분들이나 이런 좀 건강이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을 저희가 좀 운동이나 전문가 팀원들과 함께 좀 건강을 개선시켜주는 그런 컨텐츠를 조금 진행을 하려고 생각 중인데, 저희 채널에 그때 커뮤니티에 글을 하나 제가 남겼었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이 막 다들 혁준이 좀 살려달라.
예, 예.
제가 혁준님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좀 굉장히 많이 찾아봤어요. 이력이 또 <laughs> 장난 아니시더라고요.
아유.
아무튼. 네. 그래서 제가 인스타그램에 제가 어제 DM을 보내드렸었죠. 혁준님 안녕하세요. 저는 피지컬 갤러리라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김계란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허허 안녕하세요.
예.
무슨 일이십니까? 이렇게 또 제가 이제 건강을 조금 찾자라고 말을 했는데 또 혁준님께서 선뜻 수락을 하셨어요. 네.
아, 조금 고민을 했었는데 보낼까 말까, 근데 민폐가 또 아닐까 뭐 이렇게 생각도 하면서 보내지는 않았었는데 먼저 연락이 오셨어요.
네.
그래가지고 해보자라고 이렇게
민폐라고 생각하신 이유가 따로 있나요?
실패하거나 이러면 또 너무 누가 되지 않을까.
저는 부대에서 포기를 배우지 않아서 동의를 좀 얻고자 해서 제가 좀 전략을 많이 짰어요.
예.
보통 이제 일단은 혁준님을 데리고 진행할 컨텐츠는 일타 강사 빡셈, 네, 우리 아이가 말라졌어요 라는 컨텐츠 주인공으로서 네, 첫화 게스트예요 사실.
예, 예. 예.
네, 왜냐면 여러분 유튜버분들이 굉장히 많이 메일을 보내주셨는데 제가 가장 인기 있었던 댓글이 구독자분들이 제일 많이 원하시는 분들이 또 혁준님 원하셔가지고, 아무튼 이제 약속을 좀 해야 돼요.
아, 그렇습니까? 예.
저희가 좀 적어온 게 24시간 감시체제입니다.
예.
네, 동의하시죠?
예.
네, 동의한다고 아까 제가 녹취까지 다 해놨습니다. 불법 녹취지만 허락을 구하고.
예.
네.
예.
그리고 두 번째, 명령 불이행 시에는 저희가 영창을 보내듯이 저희가 좀 독방을 저희가 따로 준비를 해놨어요.
예.
그 독방에 저희가 이제 방송 이런 장비를 조금 챙겨 놓을 테니까 거기 저희가 가둬 놓을 거예요.
예. 예.
저희가 이제 했던 약속을 한 번이라도 어길 시.
예.
사실 이제 뭐 피디님들이 3회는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봤을 때 이제 한 번이 두 번이 되고 또 두 번이 세 번이 되기 때문에 한 번 바로 다이렉트로 바로 아웃입니다.
예.
좋습니다. 그리고 위치 추적기 부착을 생각을 했는데 사실 위치 추적기를 저희가 뭐 전자발찌나 막 이런 막 그런 사실 그렇게까지 갈 수는 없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제 커플 데이트 앱을 통해서 네, 저희가 이렇게 조금 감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런 이동 경로나 이런 것들을.
예.
그리고 네 번째는 입구에 CCTV가 혹시 가능하면 저희가 뭐 설치를 할까 생각했는데 사실 고려했던 것보다는 팀원들이 와서 살기로 했어요. 혹시 그것까지 괜찮으신지?
아, 예, 뭐 상관 크게 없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그러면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이제 동의를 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그러면 여기 와서 이제 아침, 점심, 저녁으로 저도 사실 업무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로테이션 돌아가면서 감시를 할 예정입니다.
예. 예. 예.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필요시에는 수갑을 채울 수 있다를 적어놨는데 사실 대한민국에서 이제 수갑이라는 게 풀리지 않는 거를 구하기가 어려워요.
예.
힘들어요.
예, 예.
일반인들은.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생략을 하는 걸로. 음식 관련 컨텐츠 금지. 충격을 먹었던 게 있어요. 그 음랜디가 뭡니까? 음랜디. 제가 어디 <laughs> 음랜디가 뭐예요? 음랜디. 여러분 이 아이가 배부름을 알까요, 여러분? 네. 왜 그런 미련한 짓을 하십니까, 진짜.
예.
와, 만져보면 와, 다르다 진짜. 와, 그 맛이 해파리 만지는 느낌 알죠? 먹방 시청 금지. 입에 들어가는 모든 것들을 저희를 통해서 관리를 받으실 거예요, 이제.
알겠습니다.
다 보고를 해주실 거고 저희가 항상 감시 체제를 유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이렇게까지 저희가 해야 되는 이유가 우리 혁준님도 그렇고 그 흑자님이나 여러분들이 이제 시도를 했는데 사실관계는 잘 모르겠지만 혁준님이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빤스런을 했다라고 이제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예. 아,
저희는 포기는 없어요, 사실.
예. 예.
혁준님이 포기하지 않은 이상. 근데 혁준님도 포기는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왜냐면 해보신 적은 있어요, 다이어트를? 지금 체중이 어떻게 되시죠?
지금 145에서 5 정도 나갈 겁니다.
혁준님 체중에는 그래도 80kg까지는 감량을 해야 된다고 65kg 가까이, 그죠?
예. 예.
거의 사람 한 명을 <laughs> 뱉어내야 돼요, 그죠?
예. 예.
집 비밀번호인가요? 이게 어떻게 열쇠?
비밀번호 맞습니다.
아, 비밀번호도 따로 공유를 해주셔야 되고, 근데 의지 박약이나 이런 부분들은 최대한 다 내놔서 우리 혁준님께서 부끄러울 수 있도록. 남자가 부끄러우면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안 되겠죠, 그죠?
안 됩니다.
예.
예.
사실 이게 막 일주일, 한 달, 두 달 만에 끝날 싸움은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하지만 그 단계별로 이 점진적 과부하로 인해서 몸이 바뀌어가는 거에 대해서 좀 재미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시겠죠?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어떻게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할 말 있으신가요? 네.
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흑자님 관련해서는 어떻게 된 거예요?
그게
하나 확실한 거는 혁준님이 80kg가 될 때까지, 아니 두 자리수가 일단은 될 때까지는 저희도 놓지 않을 거예요, 절대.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놓을 일은 없어요. 저희가 먼저 놓을 일은 없어요.
알겠습니다.
본인이 경찰에 신고해서 이거 주거 침입이다, 사생활 침해다, 나 지금 굉장히 막 공격받고 있어, 생명에 위협받고, 이런 느낌으로 흘러가지 않으면 저희는 당신을 포기할 일은 없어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이거는 제가 기획을 이제 또 맡아가지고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우리 또 둔촌 가깝잖아요.
아, 바로 앞에서 얼마나 걸리나요? 여기서 그 시간을 굳이 차로 가면?
차를 타고 오시겠다고요?
걸어서 가면 얼마나 걸리나요?
그거 걸어서 가면 20분에서 30분이에요.
아, 20분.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죠.
예.
20분에서 30분이고, 뭐 걷는 것도 이제 혼자 그러면 또 재미없잖아요. 뭐 또 이제 방송하시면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저랑 같이 그냥 이렇게 우리 팀원들이랑 같이 걸으면서 수다도 좀 떨고, 막 잠시 한강공원 가서 막 이것도 하고 좀, 막 그 오랜만에 막 한강 그 view도 좀 보고 막 그렇게 하면 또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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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맞습니다.
사실 뭐 지금 혁준님 상태에서 뭐 버피 테스트 100개 이런 게 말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항상 적당한 강도로 천천히 이렇게 개선을 해 나갈 거예요.
네.
아, 나중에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막 그런 막 스쿼트 막 하는 모습도 막 보여주고 이러면 얼마나 멋있겠어요.
예.
그죠?
맞습니다.
막 데드리프트, 막 벤치프레스 막 그런 퍼포먼스 한번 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당뇨나 이제 그런 고혈압 이런 것들도 앓고 계시다고 하니까 성인병을 일단 경각심을 좀 가지고, 일단은 또 그게 있잖아요.
예. 예.
그 썩은 헬스장의 법칙이라고 해서 그 power rack 옆에 이제 원판을 치우지를 않으면 이제 계속 더러워지는 것처럼 일단은 저희가 집 청소를 조금 도와드릴 거예요, 첫날에.
아, 썩은 헬스장의 법칙이요? 예.
네, 그래서 다이어트 시작일은 다음 주 월요일로.
다음 주 월요일이요?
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좀 저희가 작전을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다음 주 월요일까지 그 막 보통 이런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알겠습니다.
그 다이어트라고 해서 전날 막 폭식하고 막 먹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먹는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예. 예.
그러면 그 배고픔의 반동이 정말 빨리 찾아올 겁니다.
예.
아시겠죠? 명심하셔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유튜브 채널 피지컬 갤러리로 네, 얼마든지 신고를 해주시면 저희가 그거에 맞는 엄벌을, 네, 진짜 엄벌을 저희가 드릴 테니까 예, 적극적으로 네, 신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어떻게 저희 매니저님, 아, 통화로 가셨구나.
예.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네, 말씀해 주세요.
뭐 저는 뭐 드릴 말씀이 뭐 있겠습니까? 저는 뭐 그냥 뭐 대가리 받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 뭐 제가 뭐 드릴 말씀이 있겠습니까? 예.
좋습니다.
예.
저는 뭐 일단은 하신다고 하셨고 이렇게 녹화도 됐어요.
예.
지금 모든 것들에 대해서 동의를 하셨고 저희는 그거에 맞춰서 프로그래밍을 해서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일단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다이어트 프로그램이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날 청소부터 일단 좀 해요.
예. 예.
지금 사실 이게 사람 사는 환경이 아니에요.
예.
제가 봤을 때 진짜 전쟁 나고 나서 그 따로 관리가 되지 않은 집인 줄 알았어요. 예, 전시 상황의 집인 것 같고.
예.
아니 뭐야 이게 다. 와. 아니 뭐야 이게.
예.
따로 그 전에 한 번 더 사전 미팅 한번 하면 네, 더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연락 언제든지 주시면 됩니다.
네, 편안하게 연락 주세요. 네, 연락처 제가 드린 걸로.
예.
화장실 앞에 팬티가 왜 있죠?
팬티요? 그 제가 아마 씻으러 갈 때 이제 벗으면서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아니 씻으러 갈 때 이거를 벗고 들어가서 씻고 왔는데 이걸 왜 그럼 가만히 놔두고 와요 이거를?
이런 뒷정리 하나하나도 움직임이고 그 움직임으로 인해서 에너지가 소비가 됩니다. 이런 것들 다 생활 습관화 시켜야 돼요.
알겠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예.
아, 끝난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바로 그러면 바로
배영 좀 해드리고 올게요. 배영 좀 해드리고. 예.
릴라이트.